One, two, three, let's go!
And it goes a little something like.
I'll keep love you all summer and after fall. I'll keep you all summer and after fall.
안녕하세요 여러분, Kyung Sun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었던 뷰티 유튜버가 뷰티 유튜버에게 영업당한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보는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어떤가요? 그러면 이 메이크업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약간 괴기한 상태로 이렇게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제가 사용할 제품은 이 비레디의 Magnetic Fitting Cushion for Heroes 03 제프리 색상이고요. 이거는 이제 스코가 쓰는 걸 보고 주문을 해놨는데 그리고 나서 투루 언니 영상에도 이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둘 다 굉장히 무난하고 괜찮다고 해가지고 저도 주문을 이렇게 했고요. 아니지, 민스코 거를 보고 주문을 했는데 투루 언니 영상을 보고 이제 제대로 써봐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그런 쿠션인데요. 이거를 사용하기 전에 제가 스코 거를 보고 또 영업을 당한 이 에스쁘아의 Super Soft Face Brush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팔더라고요. 근데 이 비레디 쿠션은 아모레퍼시픽 몰에서만 파는 것 같았어요. 제가 이거 어떻게 됐죠? <laughs> 제가 이거를 이제 사면서 사실 이 비글로우 쿠션 에어퍼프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팔길래 구매를 해왔는데 사실 이거는 5개 들어있는데 지금 3개만 남았습니다. 미리 써봤는데 굉장히 좋아가지고 지금 저렇게 3개가 남은 상태고요. 약간 저 쿠션 퍼프는 제가 이번에 굉장히 좋다고 추천을 한 이 클리오 이 안에 퍼프가 굉장히 좋다고 제가 칭찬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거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더라고요. 아, 이게 이렇게 보이시나? 뚜껑까지 있네요. 그래서 훨씬 더 보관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립감도 굉장히 좋군요. 네, 쓸맛 나네요. 이 브러쉬로 저는 비레디를 발라줄 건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퍼프를 에스쁘아 퍼프로 바꿔놨어요. 그 이유는 원래 들어있는 퍼프가 예전에 그 아이오페 에어퍼프 하면 딱 생각나는 그 단단한 퍼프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뭔가 좀 퍼프가 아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에스쁘아로 바꿔놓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근데 오늘은 이거 말고 이 브러쉬로 사용을 해볼 거고요. 이게 색상이 우선 저한테 굉장히 잘 맞아요. 그죠? 이게 안쪽 색상이랑 비교하면 조금 더 이 쿠션 색상이 어둡긴 한데 바깥쪽 색상까지 생각을 하면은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오! 브러쉬 진짜 좋구나. 굉장히 진짜 촘촘하게, 우와, 결자국 하나도 안 남아. 와우. <laughs> 이거 좀 짱인 것 같은데요? 와우. 어머, 여기도 발라볼게요. 어머, 이렇게 좋은 거를 왜 저는 몰랐던 거죠? 여러분? 뭐 완전 킹왕짱이네? 킹왕짱이라는 말 요즘은 안 쓰나? 어머, 어머, 순식간에 끝났어요. 진짜 이런 자국 하나 없이 너무 너무 순식간에 이렇게 촘촘하게 다 채워주면서 끝나버렸는데요? 짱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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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쳤네? <laughs> 이렇게 두드려주기에도 진짜 좋다. 이렇게 약간 탁탁탁탁 튕겨가면서. 어머. 그리고 제가 이거를 맨 처음에 쿠션을 썼을 때 조금 아쉬웠던 게 커버력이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쓰고 나면은 스팟 컨실러, 더샘 컨실러 있잖아요. 팟타입. 그걸로 쓸 때 진짜 한참을 가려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만큼 피부 표현이 좀 얇게 되는 제품이어가지고 마음에 들긴 했지만 어쨌든 그 부분이 조금 이제 어쩔 때는 아쉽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브러쉬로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싹 메꿔주듯이 바르니까 그런 부분도 아쉽지 않고 너무너무 좋은데요? <gasps> 세상에 이런 브러쉬가 있구나. 웬일이야. 그리고 보관도 이렇게 딱 해가지고 그냥 앞에 뭐 어딘가 꽂아놓는데 이렇게 딱 꽂아놓기만 하면 되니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뭔가 이렇게 브러쉬를 써보고 감흥이 온 것 같아. <laughs> 최근에 제가 산 게 몰피 브러쉬였는데 솔직히 그게 괜찮긴 한데 뭔가 엄청나게 이렇게 감흥을 좀 불러일으키지는 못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장난 아니네. 그 다음으로 제가 이제 담스 언니 거를 보고 구매를 한 건데 사실 담스 언니가 이거를 막 직접적으로 막 영업을 하거나 좋아요 하거나 아니면 이거에 대해서 뭐 설명을 한 적은 없어요. 근데 영상에서 담스 언니가 그냥 아무렇지 않게 이거를 쓰는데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게 필리밀리의 마카롱 퍼프인데 보시면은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일반 퍼프와는 다르게 굉장히 두툼해요. 이 에스쁘아 퍼프하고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두께가 차이가 나려나? 진짜 장난 아니죠. 엄청 두꺼워가지고 뭔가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일반 에어퍼프보다는 좀 그 똥퍼프 있잖아요. 그런 퍼프 쓰는 느낌이 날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걸로 한번 정리를 해주려고 했는데 사실 너무 저 브러쉬가 완벽해가지고 정리를 해줄 게 없기는 해요. 네. 근데 여러분 솔직히 말하지만 제가 사실 이 퍼프도 한번 사용을 해봤거든요. 근데 매트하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얇은 퍼프가 아니라 두께가 있으면서 안에 기공감이 조금 느껴지는 퍼프여서 그런지 조금은 이렇게 찰싹찰싹 달라붙으면서 매트하기까지는 아닌데 좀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는 퍼프였고요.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비레디 쿠션은 정말 정말 무난한, 약간 제가 저번에 자빈드 서울 쿠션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거에 조금 더 커버력이 빠진 느낌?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쿠션이고 이게 원래 비레디 브랜드 자체가 제가 알기로는 남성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색상이 어두운 것도 잘 나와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안쪽만 이 헤라 컨실러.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 비레디도 제가 구매를 한 거잖아요. 근데 추가적으로 가끔씩 조금 밝게 메이크업 하고 싶은 날도 쓰려고 2호도 주문을 해놓은 상태고요. 근데 나 마이크 켰었나? <gasps> 마이크가 안 돌아가고 있었어. 근데 조금 뜬금없긴 하지만 저는 헤라 브랜드하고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헤라 컨실러를 쓰고 있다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헤라 그 셀 에센스도 굉장히 잘 쓰고 있고 지금 본품 다 쓰고 샘플까지 완전 탈탈 털어서 다 쓰고 있는 이 Youth Activating Cell Serum 이것도 너무 좋아가지고 탈탈 털어서 쓰고 있거든요. 블랙 파운데이션도 그렇고 쿠션도 제가 사실 촉촉파가 아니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잘 쓰고 있기는 해요. 근데 제가 지금 사용한 필리밀리 마카롱 퍼프가 2개짜리로 이렇게 컬러감이 있는 거 연보라색, 민트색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있고 5개짜리가 이렇게 또 따로 블랙 색상으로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거보다는 조금 얇아요. 근데도 다른 퍼프들보다는 그래도 살짝 두꺼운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게 좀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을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약간 에스쁘아처럼 굉장히 말랑말랑한 퍼프 같더라고요. 그 다음은 이 더샘 컨실러. 이게 발림성도 되게 좋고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줬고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이 삐아 파우더. 근데 뭔가 이렇게 볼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조금만 하면은 이게 보여요. <laughs> 이 에스쁘아 브로우. 그 다음은 머지. 아, 진짜 이거. <laughs> 그 다음은 이 삐아의 08 피넛 블러썸. 요즘에 아주 이 피넛 블러썸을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예전보다 제가 애교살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저만의 착각인가요? 예전에는 이 정도였으면 되게 과해 보였을 텐데 이제는 과해 보이는 느낌이 없어요. 너무 애교살이 없다 보니까 예전에 있는 상태에서 이제 더 막 이렇게 만드니까 되게 과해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여기 밑에 턱을 아주 열심히 쳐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영업템을 찍고 있어가지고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영업템, 아이템은 아닌데 굉장히 자주 보고 있는 채널이 있거든요. 레어리님 채널인데 얼굴형 그리고 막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링? 이런 거를 분석해주시는 채널이에요. 근데 그걸 보다 보니까 약간 내 얼굴형에 더 관심이 생기고 나에 어울리는 스타일, 뭐 헤어스타일뿐만이 아니라 뭐 어울리는 메이크업이라던가 이런 것까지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그 채널을 봐보세요. 진짜 흥미로워요. 그리고 레어리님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1대1 신청해가지고 대면 아니고 비대면으로 해서 사진이랑 이런 거 다 그 요구사항에 맞게 보내면은 이런 1대1 비대면 분석도 해주신다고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긴 한데 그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정해진 시간에 딱 맞춰서 신청을 해서 이렇게 거기서 뭐 이렇게 요구하는 뭐 측면 사진, 뭐 어떤 각도로 찍은 사진 이런 것도 다 보내야 돼가지고 지금 그거는 조금 고민 중이긴 한데 어쨌든 네, 이렇게 턱 밑에 <laughs> 열심히 쉐딩을 해주고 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섀도우에 들어갈 건데요. 섀도우는 이 에스쁘아의 리얼 쿼드 팔레트 로즈 플랫인데요. 여러분 이거에 대한 사연이 굉장히 깊습니다. <laughs> 네, 왜냐면은 사실 제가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제품이 두 개, 똑같은 제품이 두 개가 있었어요. 근데 안 쓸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제가 최근에 되게 뮤트 뮤트한 색상에 관심이 생겼지 원래 제 스타일 아시잖아요. 뮤트 뮤트보다는 약간 붉은 브라운 느낌? 근데 어쨌든 그래서 안 쓸 것 같아가지고 주변에 이거 써보고 싶다는 친구들이 많길래 나눠줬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담스 언니 영상을 보는데 이게 나왔거든요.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바로 올리브영 달려가가지고 이거 샀잖아요. 그래서 샀더니 거울도 이렇게 뒤에 주긴 하더라고요. 근데 뭔가 굉장히 솔직히 후회스럽진 않아요. 왜냐면 내가 이렇게 뭐 그랬으니까 하고 넘어가는 건데 조금 어이없는 그런 상황 정도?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이 섀도우를 사용을 해줄 건데 이게 4구 팔레트인데 굉장히 구성이 알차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메인 컬러 색상이 담스 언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딱 한 개만 들어있어가지고 무조건 빼박 이걸로만 메이크업을 해야 하는, 이 색감이 주여야 하는 그런 팔레트이고요. 이렇게 뭐 쉬머 하나, 펄 하나, 포인트 색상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선은 가장 이 메인 컬러를 사용을 해볼 거고요. 이렇게 사용을 해볼게요. 담스 언니가 이번에 진짜 추석을 맞이해가지고 봄 웜, 여름 뮤트, 뭐 가을 딥, 그리고 겨울 쿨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하루에 한 개씩 4일 동안 올리셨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고 와 진짜 편집자를 모시고 있는 나도 이렇게 못하는데 혼자 하는 담스 언니가 어떻게 이걸 했지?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근데 저 개인적으로 변명 아닌 변명을 해보자면은 진짜 쉬지 않고 저도 할 수 있는 시간마다 영상을 붙잡고 있거든요? 근데 난 왜 이렇게 최대로 영상 올라가는 텀이 진짜 열심히 하면 3일, 조금 살만하다 싶으면은 일주일 정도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저 무조건 가을이 재우고 컴퓨터에 앉거든요. 1년에 가을이 재우고 컴퓨터에 다시 안 앉는, 그러니까 가을이 잘 때 저도 바로 자는 날은 정말 1년에 하루 이틀? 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색감 되게 오묘하고 예쁘다. 근데 메인 컬러가 이렇게 한 가지 컬러여도 처음에 되게 연하게 넓게 발라주고 안쪽에 이렇게 한 번 더 덧대어가면서 발라주면은 그나마 조금 지루해 보이지 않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은 이제 바로 또 이 딥한 컬러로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선택사항이 있지가 않아가지고 <laughs> 바로 넘어가야 할 것 같고 안쪽에만 이렇게.
아, 이거 너무 <laughs> 아, 미치겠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 머리카락에 자꾸 초점이 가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찝으면 더 웃겨지지 않을까요? 오, 색깔 되게 예쁘다. 뭔가 막 그렇게 버건디 버건디스럽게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 그 다음은 먼저 이 shimmer. 제가 사실 이런 shimmer 타입을 진짜 잘 안 쓰거든요. 왜냐면 저는 주름이 눈가에 심한 편이어가지고 이런 shimmer를 눈두덩이나 이런 데 쓰면 주름이 더 부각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쓰는데 한번 애교살 정도는 괜찮겠지. 이런 느낌? 오, 오, 오. <laughs> 이런 느낌이고요. 뭔가 엄청난 포인트가 있진 않은데 약간 나는 붉은 느낌을 내고 싶은데 버건디는 너무 부담스럽고 막 이럴 때 쓰면 되게 진짜 딱 daily로 짱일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서 shimmer 옆에 조금 더 펄이 강조된 게 있긴 한데 솔직히 저는 이거 가지고는 제 성에 안 찰 것 같긴 한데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괜찮네요. 되게 좀 색이 펄이 덮이면서 중화된 느낌? 솔직히 이 색상도 저는 이제 부담스럽지 않은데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들어있는 펄로 중화를 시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리아님 영상을 보고 영업을 당한 이 토니모리 glitter를 가지고 왔는데요. 짜잔! 사실 제가 그 영상을 보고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왜냐면 리아님이 너무 예쁘셔가지고 너무 충격을 받았거든요. 제가 그 영상을 보고 와, 펄이 너무 예쁘다. 이번 메이크업의 키포인트는 펄이다 하고 이제 딱 사려고 보니까 펄이 무슨 색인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 리아님 외모? 미모에 치인 거지 내가. <laughs> 그래가지고 펄이 기억도 안 나고 영상을 다시 봐도 그냥 펄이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지 다른 데처럼 막 펄이 무슨 색상이고 반사광이 무슨 색이고 막 이런 색의 생각이 안 들어가지고 제가 그냥 토니모리 매장을 가서 이거를 이제 제 스타일인 거 두 개만 구해왔고요. 네 가지 색상이었는데 두 개는 그냥 제가 좀 별로 안 좋아하는, 선호하지 않는 푸른 색상 펄이 들어있더라고요. 아니면 오팔 펄이거나. 그래서 그냥 이 두 개만 구매를 해왔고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아니 예전에 한참 이런 큰 펄들 막 유행할 때는 사실 뭐랄까 입자가 점점 크면 클수록 뭔가 화려해지니까 막 큰 거 찾아다니고 이랬는데 요즘에는 정말 딱 이 화이트 이 색상 펄 입자 크기가 제일 잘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 먼저 4호 Glittery Sugar를 사용을 해볼 거고요. 이게 영상에서는 굉장히 그냥 딱 골드? 브론즈빛으로 보이는데 살짝 붉은 기운이 있기는 해요. 여러분 이거는 이렇게 막 문질러가면서 바르시면은 안 돼요. 아니, 안 되는 게 어딨어, 메이크업에. 정해진 게 어딨어. 그렇게 해도 되긴 한데 그렇게 하면 발색이 너무 짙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톡톡톡톡톡톡 해주는 거를 좋아합니다. 그 다음은 1호 다이아몬드 닷. 이 반짝임과 영롱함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네. 마음에 들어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우. 제가 사실 오늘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스킨케어를 하고 왔잖아요. 근데 그때 이 프리메라 와일드시드 퍼밍 아이크림 이거를 재윤님 영상 보고 또 영업을 당해가지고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사용을 하면서 느낀 거는 와, 크림에도 밀착력 좋은 게 있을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바르자마자 얼굴에 이렇게 쫙 밀착되는 느낌이 있고 제가 이거는 오늘만 쓴 게 아니라 며칠 동안 이제 저녁에 사용을 해봤는데 확실히 얼굴 주위에 좀 건조한 게 되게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짱인데? 이 생각을 했는데 아침에 이제 메이크업 할 때는 제가 지금 처음 발라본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아이크림을 바르면 뭔가 너무 여기 눈가가 이제 촉촉해져가지고 뷰러도 잘 안 올라갈 것 같고 그리고 아이라인이 되게 많이 번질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뷰러를 찝어보니까 전혀 그런 게 없고 너무 좋은데요? 진짜 짱인 것 같아. 와, 진짜 다들 영업력이 대단하시네요, 진짜. 이현선 안 되겠어. 그 다음은 이 아리따움의 아이돌 프로페셔널 볼륨 래쉬 마스카라. 이거는 시드니 영상 보고 구매를 해봤는데 되게 그 느낌 나는 것 같아요. 프로웨이 청담. 오랜만에 이렇게 뭔가 솔이 두꺼운 마스카라를 써보는 것 같은데요? 근데 요즘 마스카라는 진짜 다 너무 한 올 한 올 이렇게 잘 올라가게 나오는 것 같아. 요즘 뭐 이렇게 다 너무 제품의 질이 좋게 나오니까 너무 좋다 좋다만 하게 되는 것 같지만 정말 좋아요, 여러분. 투쿨포스쿨에서 이 아이라이너가 새로 나왔나? 근데 어쨌든 저희 회사에서 항상 그 한 달에 한 번씩 포인트가 나와가지고 브랜드에 있는 제품들을 그 포인트로 구매할 수 있게 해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게 있길래 한번 제가 선택을 해서 포인트로 구매를 해왔고요.
크리미하긴 한데 약간 묵직한 크리미함이 느껴지네요. 이거는 그냥 여기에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온 건데 페리페라의 볼륨 세팅 마스카라 드라이 로즈입니다. under도 우리가 뷰러하기 되게 힘들잖아요. 그럴 때 이런 속눈썹 히터를 쓰면은 쉽게 under 속눈썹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 에스쁘아의 가장 짙은 색, 이걸로 라인이 그려질지는 모르겠지만 끝에만 살짝 되네. 되게 연한 라인 느낌이 나네요. 그 다음에 블러셔를 사용을 해줄 건데 이 팔레트 안에 메인 색상이었던 거를 블러셔로 사용을 해줄 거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짙을 것 같긴 해가지고 저는 우선 이거를 브러쉬에 이거를 이렇게 묻혀요. 그 다음에 사용했던 파우더나 뭐 이런 거에 살짝 이렇게 중화를 시켜줍니다. 그 다음은 사실 제가 원래 쓰려고 했던 블러셔는 이 스킨푸드의 Buttery Cheek Cake Toasted Peach인데요. 이건 약간 따뜻한 peach 색상 위주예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우선 색감을 이제 맞춰줬으니까 여기에 블러셔에만 살짝 따뜻한 느낌을 줄게요. 이거를 예나가 썼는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에 입술을 뭐 바르지? 입술은 뭘 바르죠, 여러분? <laughs> 전 뭘 발라야 할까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립 메이크업 영업을 제일 안 당하는 것 같아요. 저한테 솔직히 립 메이크업 영업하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한 거예요. 네. <laughs> 근데 어쨌든 스톤브릭의 Matte Lipsticks Creamy Purple이라는 컬러인데 사실 제가 이 스톤브릭 립스틱을 굉장히 안 좋아해요. 이게 그 특유의 저 진짜 이 냄새 너무 안 좋아하는데 초콜릿 화장품 냄새 아세요? 너무 그렇지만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솔직히 스톤브릭이 립스틱의 질 자체는 되게 괜찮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이 립스틱 향을 너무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써봤을 때 그 예전에 캣본디의 롤리타 색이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근데 그것도 liquid는 이런 냄새가 안 났는데 그 롤리타가 립스틱 버전으로 나온 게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립스틱에서 이런 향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제가 결국에는 사용을 못하고 그냥 누구한테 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는 아무리 좋은 립스틱이어도 이 향이 나면은 못 쓰겠더라고요. 그 다음은 디어달리아의 나 노안이었나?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센슈어스겠죠? 맞나? Sensuous Matte Lip 수트시트? Naked라는 <laughs> 색상이고요. 여기에 이 로레알 숫자만 129호이고요. 지금 굉장히 어정쩡하잖아요. 근데 어정쩡할 때 제가 쓰는 방법이 갑자기 보니까 또 안 어정쩡해 <laughs> 보이긴 하는데 이 에스쁘아의 섀도우 있죠? 메인 컬러. 이거를 약간 오늘 조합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실 때는 이렇게 섀도우 쓴 걸로 농도 조절해서 블러셔 해주고 lip 약간 촉촉한 거? 그리고 누드 lip으로 정리해준 다음에 위에 이렇게 메인 섀도우 올려줘도 괜찮거든요. 이거를 그치 그치 이런 느낌이지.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머리 빼주고 이것도 빼주고 이렇게 볼륨이 사는데 여기서 이제 드라이기로 좀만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죠. 짠!
And it goes a little something like.
I'll keep love you all summer and after fall. I'll keep you all summer and after fall. I'll keep love you all summer and after fall.